안녕하세요. 오늘은 겨울철에 자전거 탈 때 조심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이제 겨울철이다 보니까 이런 빙판길들이 많아요. 이런 빙판길들, 이런 데를 밟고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 잠깐만요. 이렇게 빨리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밟으면 옆으로 자빠집니다. 왜 그러냐면 설명드릴게요. 우리는 브레이크를 밟을 때, 아, 드리프트를 할 때 뒷바, 뒷브레이크를 순간적으로 잡습니다. 그럼 옆으로 밀려나겠죠. 그럼 이제 바닥에 표면에 마찰력이 없어서 옆으로 밀어, 미끄러지는 건데, 이런 데도 똑같이 설명드리면 얼음은 마찰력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가다 보면 앞브레이크로 브레이크, 드리프트라는 상황입니다. 딱히 이런 건 숙련된 자전거 라이더가 아니라면 무조건 넘어지는 거거든요. 제가 일단은 한번 그냥 한번 타볼게요. 일단은 말로 하는 것보다 직접 시범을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타고 들어가 볼게요. 오, 상당히 위험하거든요. 옆에 자전차가 있는데 일단 이거 가볍게 무시하고, 오! 옆에 눈이 있어서 망정이지, 그래서 눈 때문에 이거 걸려요. 이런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 상당히 넘어지기 쉬워요. 상당히 넘어지기 쉬워서 대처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자전거를 타고 만약에 미끄러졌다 하면은 발을 먼저 내리세요. 넘어지려는 방향으로. 만약에 이쪽으로 넘어질라 했다. 그럼 발을 이쪽으로 디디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쪽으로 넘어진다? 그럼 발 여기를 디디시면 돼요. 만약에 너무가 각도가 틀어져 있어서 각이 안 나온다 하면은 자전거가 아무리 비싸다 해도, 아, 비싸면은 던지면 안 되는데, 비싸다 안 비싸다 하면은 자전거보다 목숨이 중요하니까 자전거를 던지세요. 그게 제일 안전합니다. 이상 Panmunwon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